<laughs>
<laughs> 오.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인데 오늘은 야구용품은 아니고 이게 무엇이단가?
808! 어디가?
바디건! 사실 이게 이거 광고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여러분들 되게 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다.
나한테 이템이 될 거야. 나는 그냥 아니, 나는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.
아, 내가 쓸 거야 이거.
근데 결려요, 근데요.
아씨, 내가 쓸 거란 말이야.
<laughs> 야구를 보면서 결린다고요.
아니야, 내가 쓸 거야. 아니, 야구만 하고 오면 어깨 결리고 엉덩이 아프고 허리 아프고 뒤지겠는데. 근데 이게 이제 문의가 온 거야. 근데 되게 반갑더라고. 와, 이씨, 이거 대박, 내 거다. 약간 이러면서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또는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거든.
사회인야구. 네. 근데 컴퓨터에 앉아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이거 되게 좋을걸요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왜 그러냐면 뭐 야구 끝나고 나면 다음날 다들 그래요. 아직도 나는 뭐 허리가 안 좋아요.
맞아, 맞아. 되게 많이 들었어.
어깨가 아직도 죽을 것 같아요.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그냥 저희가 리뷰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물건이다 생각을 해서 무조건 콜. 이거 나이 지금 한 40대 이상 되시는 분들 이거 보시면 오! 약간 이러실 수 있습니다.
나는 아직 안 써봤어요. 지금 여기 하면서 써보려고.
오케이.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지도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제 뭐 박스는 사실 우리는 의미가 없죠. 네, 사실 의미 없으니까 그냥 깝시다.
네, 의미 없지.
자, 이게 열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또 박스도 이렇게 들어있어요. 오케이. 요것만 이제 들고 다니면 되는 거죠. 자.
열어?
와, 이거야. 오, 되게 있어 보여. 그지?
오, 마이크 같다.
자, 이게 이제 네.
<laughs>
거친 생각. 일단 있어 보입니다. 야, 이거 그거 아니냐? 전동드릴 아니냐, 이거?
그니까.
파츠들을 하나씩 껴서 이렇게 껴서 하는 거야. 오!
간단하네?
끼는 순간 뭔가 한번 진동이. 오! 일단 기본 파츠 하나를 장착을 한 거예요. 이게 끝이에요. 이제 스위치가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충전 끼는 요 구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간지예요. 이거 뭐냐면 터치 스크린이야.
아하!
아하, 최신 테크놀로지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시면 이제 파츠가 여러 가지 종류가 돼 있어요.
<laughs>
자, 요게 척추용이에요. 척추용. 요게 넓은 부위의 근육. 요게 더 넓은 곳. 이거보다 좀 더 두껍거든요.
어디?
이거는
허벅지 같은. 아, 뭐, 어떤 거야?
예, 그 꽂을 뻔했네.
<laughs> 뭐야?
예, 이건 전신용이래요. 아무데나 해도 되는 거래요. 뭐 아무데나 해도 되는 그런. 요거는 특정 부위, 막 발바닥 같은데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거랍니다. 발바닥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런데 이렇게.
네.
아, 발바닥 마사지.
우리 발이 또 엄청 중요하거든요.
그죠. 지압할 때 쓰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. 예. 이제 요거는 이제 집중 공략 뭐 그거라는데, 이게 이제 허리 같은데 보시면 이제 허리 요런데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이제 충전기 하나 딱 있고요. 나머지는 심플합니다. 요게 다예요. 자, 보시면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죠.
네.
on으로 딱 올리면 불이 이렇게 쌈뽕하게 싹 들어오면 초록색 불빛 들어옵니다.
초록색 불빛이.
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, 여기에 라인이 불이 딱 들어오죠. 여기가 뭐냐면 강도고요. 강도고 여기 배터리입니다. 0부터 10단계가 지금 80% 정도 있다는 얘기네요. 이거 하면 끄는 거, 키는 거, 끄고 키고. 네, 1단계. 그래서 올리면
2단계, 몇 단계까지 올라갈까?
20단계까지 올라갑니다.
와, 진동이 느껴져.
이렇게. 그리고 이제 무게감 같은 경우에는 한 800g 정도 돼요. 모르겠어요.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손잡이 조금만 얇게 만들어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솔직히 좀 해봅니다. 왜냐면 이게 악력이 없으면 이렇게 계속 흔들리잖아요.
그렇네.
<laughs> 이거 조금 힘들어요.
맞네.
이거 약간 고개. 자, 그럼 기본 파츠를 한번 껴볼까요? 기본 파츠 하나 껴보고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끼면 이렇게 됩니다. 보세요. 킬게요. 이렇게 움직이죠.
아, 얘가
네, 더 올려볼까요? 2단계, 3단계, 4단계.
제일 올려봐요. 오!
와, 완전히 고주파다, 완전히 이거.
우와. 그래요.
중요한 건 마이너스가 안 눌러져. 아, 내가 바보 같은 짓 했네. 플러스 계속 누르고 있었네.
근데 뭐 나이 먹으면서 그럴 수 있어요.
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되는 이렇게. 넓은 부위용이니까 등에다가 1단계부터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.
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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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<laughs> 이게 1단계인데? <laughs>
아니, 근데 이거, 우와, 풀려.
척추 한번 쏴볼게요. <laughs> 허리요.
아, 이거 시원하다.
오, 그래요?
네,
근데 나 왠지 이거 시원할 것 같았어.
오, 괜찮은데요?
어때요?
이거 근육 풀리겠는데?
원래 이 골반 쪽에 여기 구간이 원래 되게 풀기 힘든 구간이거든. 아, 간지러워요?
<laughs> 근데 시원해요.
오케이. 시원해요?
이거 좀 근데 꼴사납지 않아요?
<laughs> 이게 이제 뭐 전신 부위라는 거죠?
팔 해보실래요?
한번 해볼까요? 시원해요?
네.
진짜?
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해볼게요.
진짜? 제일 좋다고? 오! 오, 대박이야! 자, 그럼 이제부터 1단계부터 20단계까지 있다 그랬잖아요. 20단계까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합시다.
나와볼래? 자, 1단계, 2단계.
시원한데? 1단계. 오!
풀린 게 느껴져요? 12, 20.
오, 근데 <coughs> 되게 좋아. 와!
진짜요?
그거 간지러워. 그거 간지러워.
<gasps> 종아리 알 풀 때 여자들 게이득.
그치. 어쨌건 이 정도 세기가 가는데 한 4시간 가요. 예, 충전 완충해 놓으면 한 4시간 간대요.
충전을 해놓으면
그리고 이제 이게 뭐 그거를 많이 강조해 달라 그러시대. 그 KC 뭐 인증.
인증.
근데 이게 사실 저희는 잘 모르잖아요.
네, 그래서 검색을 해봤죠.
네, 그게 뭔데요, 그래서?
안전 기준을 지켰는지 검증된 제품으로 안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.
네네.
중요한 거는 인체에 무해한 재질로 만들어졌는지, 또 부력과 내구성을 유지할 만큼 안전한지 검증 후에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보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
원래 가격은 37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를 지금 15만 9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대요. 근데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.
<gasps> 왜 이렇게 비싸요?
엄청 비싸. 이게 80만 원 막 54만 원 막.
50만 원 이상이에요, 다. 50만 원.
근데 이제 요런 애들이 뭐 그런 KC 인증 같은 거 안 받은 뭐 그런 거라, 그러니까 해외 배송 뭐 이런 거라네.
그런 것들이 더 많다. 네.
이거는 15만 9천 원이면 개이득이죠, 개이득.
그쵸?
네, 이거 하나 갖고 있으면 집안에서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둘이서 같이 쓸 수 있는 어떤 아내분들도 내가 생각했을 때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면 돼요. 너가 집안일 하느라 너무 힘들었잖아.
너를 위해서 샀어 이러면서 내가 쓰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자, 808 바디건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고요. 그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 하나 달아놓을게요, 여러분. 이 808 바디건 우리 같이 야구하거나 뭐 운동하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뭐 굉장히 좋은 <laughs> 아이템인 것 같다라는 생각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봤습니다. 자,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좀 남겨주세요, 여러분. 808 바디건이었습니다.
빰빰 빠라밤 하얀 거 다 빰빰 빠라밤.
이렇게 하면 짱이야. <laughs> 그지? 장난 아니지? 지그시 눌러버리면. <laughs>
오, 1단계야 이게?
네. 너무 세서?
아니 좋은데? <laughs> 이거다 이거.
이거야?
아, 이거야.
콧물 나와 왜?
콧물 나와.
좋다 이거.
와, 와, 아 좋다.
많은 시간도 필요 없고 한 5분만 받아도 충분히 시원하게 풀렸던 것 같아요.
진짜 시원해요 이거. 야구 하시면 이렇게 좀 특정 부위가 아프잖아요. 근데 그런 데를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눌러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나 혼자 사는데 다른 사람 필요 없겠다. 겁나 시원하네 이거.
아, 진짜로?
진짜로. 금방 풀어지네 여기가. 15만 원이면은 뭐 15개월 할부로 하면 되지.
되게
네.
아야!